자, 안녕하세요. 유진핏티비입니다. 피디님 오늘 뭐 하면 될까요?
아, 이제 여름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아, 피디님 또 여름 몸 만들기 하고 싶으시구나. 그러면은 제가 오늘 래쉬가드 입었을 때 약간 운동한 티 날 수 있는 그런 몸매 만드는 거 단 이 주 만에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그럼 어떤 근육을 키워야 예뻐 보이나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 래쉬가드는 어, 상체의 프레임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어, 상체 프레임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가 가슴 근육, 대흉근하고 어깨 근육, 삼각근이에요. 일단 가슴 근육이랑 어깨 근육은 남성의 상징이기도 해요. 넓은 어깨와 이 우람한 가슴에서 나오는 그 포스가 있기 때문에 오늘 가슴과 어깨 위주로 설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그리고 반팔 같은 거 입었을 때도 이렇게 물 맞으면 몸에 착 달라붙잖아요. 그때도 사실 가슴하고 어깨가 가장 섹시한 포인트거든요. 자, 가슴 운동하면은 벤치프레스가 빠질 수가 없죠. 자, 일단 벤치에 누워주신 상태에서 바벨과 시선이 일치되도록 맞춰주시고 knurling 양쪽 끝에 새끼손가락을 잡으시면은 양쪽이 동일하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unrack, 바벨을 rack에서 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든 상태는 어깨 바로 위쪽으로 바벨을 위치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 바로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chest up, 가슴을 이렇게 chest up 들어주시는 상태로 만들어 주세요. 허리가 바닥에서 이렇게 뜰 수 있도록, 그리고 바벨을 가슴 젖꼭지 밑으로 천천히 떨겼다가 닿아주세요. 내리면서 chest up, 다시 올리면서 후. 이렇게 바벨을 받아준다는 느낌으로 가슴을 올리면서 하시면 되시겠고요. 대부분의 초보자들이 이제 바벨 운동을 하면서 팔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가슴을 닫아놓은 채로 그대로 움직이면 어깨 관절에도 좋지 않고 어, 가슴으로 가야 할 자극이 팔로 많이 흩어지는 거거든요. 그 부분을 주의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하게 운동 되려면 몇 개 정도 이상은 해야 될까요?
어, 가장 좋은 거는 십 회에서 한 십오 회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삼, 사 세트를 진행하는 게 이제 표준 가이드인데, 어, 초보자분들이 만약에 이십 킬로그램 바벨이 어렵다? 그러면 조금 짧은 바벨 십 킬로그램짜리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스무 개, 열여섯 개, 열두 개, 여덟 개, 네 개 이렇게까지 해서 십 킬로그램씩 증량하고 횟수 사 회씩 빼면서 하는 세트법을 지금 피라미드 세트라고 하는 세트법 한번 진행해봤습니다. 어, 이 어깨 운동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스미스 머신으로 할 거거든요. 이 스미스 머신 기구가 뭐냐면은 어, 바벨이 고정된 상태로 돼 있는 거예요. 어느 헬스장 가나 하나씩은 분명히 있거든요. 자, 이 바벨 같은 경우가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어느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거나 뭐 뒤로 넘어가거나 앞으로 넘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미스 머신으로 해주면은 어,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 자극도 이렇게 좀 일정하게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스미스 머신으로 어깨 이렇게 크기를 키우는 운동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몇 킬로 몇 개 해야 돼요, 초보자들은?
아, 그 피디님 자꾸 어, 키로랑 횟수를 엄청나게 단정 지으시려고 하는데 어, 이게 딱 무게가 어떻게 숫자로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일단 한번 가벼운 무게부터 try를 해보시면서 이게 이십 개가 가능한지 열다섯 개만 할 수 있는 건지 뭐 열 개도 하기 힘든 무게인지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해요. 어, 그리고 중급자랑 고급자로 넘어갈수록 스무 개 정도 할 수 있는 중량에서 점점 이제 자기가 할 수 없는 무거운 중량, 고중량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는 방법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어, 스미스 머신에도 저희 기구 같은 이렇게 knurling 표시가 돼요. 그리고 손은 어깨 넓이에서 한 일 점 오 배 정도 되는 넓이, 저는 네 번째 손가락 안쪽에 감아줄 겁니다. 자, 바벨보다 안쪽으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그대로 바벨 뒤쪽에서 그대로 캐치, 천천히 턱보다 살짝 밑쪽까지, 턱 밑까지 내려주시고요. 팔꿈치, 팔꿈치 뒤로 빠지지 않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받쳐주셔야 지면하고 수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바벨과 지면 수직으로 연결해 주는 게 팔꿈치 뒤로 빠지면 안 됩니다. 안으로 들어가고 가슴 들어주셨다가 자, 그대로 턱 조심하시고 들어주면서 들어주면서 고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고개 고개를 이렇게 숙여서 정수리 위로 쭉 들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오늘은 가슴 운동하고 어깨 운동 한 가지씩 알려드렸어요. 이 두 가지 운동 다 무게를 굉장히 많이 다룰 수 있는 종목이고 굉장히 중요한 대운동이기 때문에 다른 머신 운동들보다도 이런 운동 했을 때 확실히 무게도 많이 칠 수 있고 그리고 이런 프레임의 발달에도 굉장히 유리한 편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이 주 동안 최대한 벤치프레스랑 스미스 머신 숄더 프레스 열심히 연습하셔가지고 어, 멋있는 몸 수영, 수영장이나 어떤 워터파크에서 뽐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